규호텐수와 하쿠. 자, 너사와. 아, 키리네. 키리, 키리, 9 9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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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그러니까 이번에 올리면은 본 에노상은 오비 오비 될 뻔했는데 살렸습니다. 오비오 <laughs> <laughs>

パパーーナナイイスス予測ははてましたさんバディかだねちょうどいいところ。じゃんちょうどいいところナナイイスス <laughs> いやこれちょっとこっちは絶対映이ないだろうえじゃ一番ゴールスタッフさんどうやドラゴンじゃ次はばくさんえ最近全然もうレベルが低くてお前あの別に言うなよ一番このあばくティーバックや覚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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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고생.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들어왔네. 네. <laughs> <go>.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 오, 나이스. 반카 호코.

3번3방홀 3번 파스리. 김아 음. 심핑 신핑... 아게나이 음. <laughs> <laughs> <니아핀> 또 더블판이 나려요. 더블판이 나는요 니아핀 오네다리죠 파스리 百四十ヤードらしいです。農産会を百四十ヤードを信じていいかどうかはわかりません。誰も信じるな。左。みんな左だね。あパンカー線だよ。<お>もう跳ねることもないし、曲線で入る。 어, 나이스. 1연주잖아 이게 안래 아, 담아 살았다. 1 고주. 응. <laughs> 다들, 다들 <쩔단> 야 <laughs> 左にラッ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かもしれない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ああやーい。これーラッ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ラッキーー

ナイスー。ちょっと左か。左です。うん。おお。ナイスー。 です。ナイス、いや、なんかこっちが分かったような。よし、やった。これ気持ちいいだろうな、これ。ナイス、なんかうまくなったね。 저는 오늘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지난주에도 상태가 안 좋았고. 슬럼프. 슬럼프입니다. 나이스! 샷. 와, 스바라시. 음. 쭉또히돌리 히다리.

쇼. 음, 응, 나이스 나이스. 넘어っていく, 어 아. 이게 산다에고요 사쿠다상이 저게 연다인가 아스. 아 초시와르입니다. こンクだンクナイスこれ方向ハナハハ。<laughs> <목소리나> 음. 어, 나이스. 나다샤에 사면 깔아 오치대구로. 아, 나이스 키크.

어, 나이스. 야, 素晴らしい. 아이고장. 예, 아, 이 하나도 그러다 보고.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すげ <laughs> な <music> <music> んババントントントしくナイスー 자, 주요이 군주 상관은? 야야야, 거치대... 이만 세트 메어 연방대. 이수겸이 <laughs> 거치대 우고아어서시끄러어요 <laughs> 아이거 그래, 1번 조이시다. 그래, 그에오빠거 떠요. 네, 아, 와 아, 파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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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